안녕하세요. 은수미입니다. 이번 인사청문회는 후보자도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의 눈높이에서 국민의 뜻을 받들어 국민과 소통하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제1의 과제로 두는 국민통합형 총리인가 아닌가를 검증하는 장입니다. 후보자께서 국민통합형 총리로서의 자격과 자질이 있으신지 지금부터 질의하겠습니다. 6월 8일 현재 메르스 사망자 환자 몇 명인지 아십니까?
사망자는 안타깝지만 5명으로 알고 있고 확진을 받은 사람은 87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잘못 보고를 받으셨네요. 다시 확인을 하시고요. 사망자 5명이라고 잘못 보고를 받으셨는데 총리 후보자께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오늘 아침에 제가 보고 받은 바에 의하면 그렇고 앞으로도 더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네, 오후에 아니요, 오후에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때는 좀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인사청문회 전에 이미 언론 보도로 뜬 내용이라서요. 대다수 국민은 메르스 확산을 막지 못한 이유, 더군다나 오늘 처음으로 10대 청소년이 확진 판정까지 받은 이유가 대통령과 청와대가 메르스를 잡는 대신에 국회법 개정안을 그리고 국회를 잡으려 했기 때문이며 그런 점에서 가장 큰 책임은 대통령에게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동의하십니까?
제가 알기로는 대통령께서는 책임의식을 가지고 관계부처 또 민간 대책회의도 직접 주재하시고 많은 심각성을 가지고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국민이 아는 거하고 좀 국민의 뜻을 받들겠다고 하셨는데 국민의 뜻과 좀 다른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여쭙기 위해서 자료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5월 26일 날 국무회의 개최를 하셨는데 이때 이미 확진이 5명이었지만 메르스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6월 1일 날 사망자가 생겼을 때도 그때 처음으로 메르스 언급을 하셨지만 1순위가 국회법 개정안이었습니다. 이게 6월 4일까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신문에서 뭐라고 하느냐면 조선일보 심야에 이게 이런 겁니다. 메르스 공포에도 4일 심야에 원내대표 비판 전화 돌린 청 지금 제정신인가. 그다음에 중앙일보 정부의 총체적 무능이 메르스 비상사태 불렀다. 이렇게 언론에서까지 보도를 하고 있는데도 지금 국민이 가장 큰 책임이 메르스 잡는 대신 국회와 싸우려 했던 대통령에 있다라고 보고 있는 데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대통령께서는 제때에 해야 할 일들을 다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 국정과제가 많고 할 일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어떤 현출 뭐 이런 것은 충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업무 자체 국민들에 대한 안전을 지키기 위한 노력들은 꾸준히 또 철저하게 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앞으로는 짧게 답변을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이제 결국 동의를 안 하신다고 하는 건데, 저희 의원실과 참여연대가 지난 6월 6일, 7일 전문기관에 의뢰해서 그래서 조사까지를 해봤습니다. 가장 큰 책임이 누구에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국민의 43.4%가 메르스 확산의 가장 큰 책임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있다. 이게 가장 최근 조사입니다. 그 다음이 여기네요. 박근혜 대통령에게 있다. 43.3%, 4%, 문형표 장관이 30.4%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답변까지도 있습니다. 정부의 메르스 대응에 신뢰하지 않는다. 70%입니다. 국민의 뜻을 따르시겠다고 한 총리 후보자께서 이런 국민의 의견과는 전혀 다른 의견을 가지시는 점에 대해서는 제가 오후에 또 추가 질의를 하겠습니다. 지금 국민이 가장 우려하는 점은 무엇이냐면요. 그 국회법 개정안에 대한 청와대와 정부의 반대가 다시 내관이 돼서 이게 메르스 차단을 어렵게 하지 않을까, 이 점이라고 보십니다. 후보자께서 서면 답변을 뭐라고 하셨느냐면 시행령 등 시정요구권을 부여하는 것은 위헌 소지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지금도 같은 생각이십니까?
그런 걱정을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법률적 측면과 또 정무적 측면에 대한 종합적인 고려가 필요하다.
아니, 본인의 소신이 지금도 서면 질의와 같은 서면 답변과 서면 답변은 위헌의 소지가 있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
법률적으로는 위헌의 소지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예, 좋습니다. 지금 이미 방송에 보도됐는데요. 10년 전 당시 한나라당 대표셨던 박근혜 대통령이 정부 시행령에 대해서 국회 입법권을 침해하는 어이없는 일 이러셨다가 10년 만에 180도 입장을 바꿔서 국회법 개정안은 정부로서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대통령께서 의견을 바꾸실 수도 있죠. 문제는 바꾸시는 과정에서 자문을 구하셨을 터인데 후보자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위헌의 소지가 있다라고 답변을 드리셨습니까?
뭐 제가 어떻게 답변 드렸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건 적절치 않고 제 생각은 서면 답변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답변은 하셨습니까? 답변을 드렸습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께 법무부 장관이기 때문에 누가 가장 귀한 조언을 하시겠습니까?
제가 직접
조언을 하셨습니까? 혹은 자문을 하셨습니까?
법무부의 의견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지금 의원님에게 말씀드린 것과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위헌의 소지가 있다. 결국 국회법 잡느라 메르스 차단 못한 중요한 요인은 총리 후보자에게도 있네요.
법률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린 것이고 그것을 어떻게 운영하는가 하는 것은 조금 더 검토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또 핵무기 문제라든가 언제 도발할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그러한 문제가 우리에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보에 대한 불감증도 크다 하는 이런 현실적인 문제에 있어서 국제정세가 매우 시시각각으로 매우 어렵게 변하고 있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후보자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더 충분하게 대처를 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점에 대한 노력을 더 기울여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몇 번 의원님들이 지적하셨습니다만 메르스로 인해서 현재 87명입니다. 은수미 의원이 아까 잘못 말씀하셨습니다만 사망이 5명이 맞고요. 그리고 격리자가 2,361명입니다. 매우 광풍이 불어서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또 공포 속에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더욱이 지금 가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마 7월 달까지 이 가뭄이 극심해져서 42년 만에 최악의 가뭄으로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농민들의 불안도 있습니다.
네, 서울 노원을구의 우원식 의원입니다. 이렇게 낼 수 있는 자료를 왜 이렇게 늑장을 부리면서 안 냅니까? 정말로 이 깜깜이 청문회 낸 자료를 제대로 검증할 시간을 주지 않고 자료를 내는, 그 지난번 장관 청문회 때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정부 여당에서는 메르스 현황 파악을 왜 이렇게 못합니까? 우리 염동열 의원께서는 은수미 의원이 틀렸다고 그러는데 오늘 아침 7시에 80대 노인이 한 분 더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사망자가 5분이 아니고 6분입니다. 지난 6월 2일 날 6시 반에 확진 환자가 18명인데 그날 10시에 있었던 청와대 대통령 주재회의에서 15명이라고 대통령이 말씀하시더군요. 이렇게 현황 파악도 안 되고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는지, 국무총리 후보자 하시면 지금 상황을 정확하고 면밀하게 보셔야 되는데 그렇게 제대로 되지 못한 보고를 받고 올라온 것도 참으로 유감스럽습니다. 그 앞에서 우리 박원석 의원을 비롯해서 여러분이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이 정휘동 사건에서 후보자는 변론도 안 하셨고 전화도 안 하셨는데 왜 돈은 받으셨죠?
이 사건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협의를 통해서 변론을 위한 준비들을 하고 그것이 변론으로 진행이 되면 예, 그러면
그게 이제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국민들이 볼 때 참으로 납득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국민을 대신해서 제가 물어본 겁니다. 지금 아까 말씀하시면서 이 사건을 법인에서 수임을 했다. 그래서 후보자와는 특별한 관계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셨는데 자료를 한번 보시죠. 이 사건이 무슨 사건이냐면 이 사건입니다. 그 정모 회장, 뭐 저는 굳이 이름을 밝히지 않겠습니다만 국내 굴지의 정수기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인데 D대부업체를 사실상 차명 소유하고 있죠. 그래서 본인이 투자하고 이게 금감원 전자공시에 보면 지분을 99.26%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대부업자임에도 불구하고 대부업으로 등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횡령과 대부업법 위반으로 그때 1심, 2심에서 유죄를 받은 사건입니다. 그렇죠? 잘 모르세요?
아니 맞습니다. 예.
네. 근데 문제는요, 2심에서 이 재판을 맡았던 데가 후보자가 속해 있던 태평양입니다. 그래서 2심에서 패소를 하고 이분이 아, 태평양 가지고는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대법대 법무법인을 바꿉니다. 김모라고 하는 대형 법무법인으로 바꾸죠. 그렇게 하는데 그게 이제 그래서 대법으로 가는 겁니다. 2012년 4월 27일 날 대법원에 상고하고 법무법인 김모가 사건을 의뢰해서 2012년 5월 25일 날 대법원이 김모 대법관을 주심으로 배정합니다. 그런데 이 김모 대법관이 후보자와 고등학교 같은 반 친구시죠?
예, 같은 학교 같은 반이었습니다.
네, 아주 가까운 사이인데 이렇게 대법원에 상고를 해서 2012년 5월 25일 날 김모 대법관이 주심으로 배정됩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 정모 씨가 2012년 6월 22일 날 다시 태평양으로 옵니다. 2심에 패소를 해서 태평양에서 빼서 김모 로펌으로 갔는데 주심 대법관이 결정되어지고 그 주심 대법관은 후보자의 고등학교 동기동창 반친구가 정해지고 난 후에 그리고 다시 태평양으로 갔어요. 그거는 그 피고가 왜 글로 갔겠습니까?
말씀을 드릴까요? 예.
네, 말씀해 보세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법조계가 좁기 때문에 처신을 조심하지 않으면 많은 오해가 생겨서 그 부분에 관해서 제가 철저하게 조심을 했고,
아니, 이게 조심했다고 보여지지 않는 게요.
예, 그리고 의혹이 생길 부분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의혹이 생길 부분이 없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합리적 의심이라는 거 있잖아요. 여기 피고인은 2심과 다르게 그 패소해서 다른 로펌으로 옮겼는데 2심과 다르게 주심 대법관이 후보자와 사적인 인연이 있기 때문에 그 영향력을 빌리려고 다시 태평양으로 간 거죠. 그게 합리적 의심 아닙니까?
그 태평
그거에 대해서 나는 뭐 부끄럽지 않다 이렇게만 얘기할 게 아닌 겁니다.
그 경위를 전체를 보면요. 제가 이제 그걸 자문을 예,
제가 얘기하는 게 합리적 의심이라고 생각이 듭니까? 안 듭니까? 태평양에게 2심까지 변호사 수임을 안 했다면 모르겠는데 패소해서 뺐다가 다른 로펌이 했다가 대법관이 선임됐는데 후보자의 친구니까 다시 태평양으로 갔어요. 그리고 후보자가 선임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 사건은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됐습니다. 거기에 부당한 고등학교 동기 동창의 같은 반 친구라고 하는 그 영향력 때문에 피고자가 갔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 의심 아니냐 이거예요.
제가
그렇게 본다면 공직자윤리법 2조 2항에 퇴직 공직자는 재직 중인 공직자의 공정한 직무행위를 해치는 상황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노력해야 된다. 해치는 상황이 되어서는 안 된다가 아니라 해치는 상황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 공직자윤리법 2조 2항 위반한 거 아닙니까?
제가 그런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고
오해가 생겨 있잖아요. 오해가 생겨 있는데 뭐 생기지 않도록 해요.
결과적으로 법조라는 게 좁습니다. 다 대학, 고등학교
지금 말씀은 합리적인 답변이 아닙니다. 선임계 냈다고 그 이야기 하셨는데 아까 또 답변은 바뀌었어요. 제가 담당한 101건은 제가 담당한 사건이고 변호를 담당한 사건을 선임계 냈다고 하는데 지난번 장관 청문회 때 박영선 위원장한테 이렇게 했습니다. 선임계는 다 제출됐습니까? 이 101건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101건에 대해서 선임계 다 냈다고 증언을 했어요. 이거 위증이죠?
그 뒤에 제가 한 말씀도 있을 것입니다. 그 말씀의 전 취지를 좀 잘 보시면 어느 특정 쟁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던 중에 다른 얘기가 자꾸 나오고
아니, 다른 게 나온 게 아니고 여기 분명하게 그렇게 돼 있어요. 형사사건 54건, 민사, 상사, 기사, 행정사건 47건, 이렇게 해서 101건 수임계 다 제출됐습니까? 물어보니까 황교안 후보자 선임계는 다 제출되어 있습니다. 이 101건에 대해서요? 그랬더니 후보자 그렇습니다. 그것과 지금 얘기하는 것 101건은 제가 담당한 사건이고 변호를 담당한 사건 선임계는 다 냈다. 지금 얘기하는 이 정모 사건, 대법 사건 여기에 선임계를 안 냈단 말이에요.
위증 아니에요.
그 아까 말씀드린 부분을 좀 잘랐는데 그 뒤에 내용들을 다 한번 보십시오.
예, 이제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제가 설명해라고 했던 부분은 아까 다른 의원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법인에서 수임한 사건, 선임한 사건, 선임계를 낸 사건, 담당한 사건 이런 얘기들을 막 섞어서 얘기를 하면서 의원님과 제 사이에 질의와 답변해 가면서 혼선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정리하자면 제가 담당한 사건은 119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중에는 송무 사건이 있고 자문 사건이 있습니다. 송무 사건 중에서 변론을 한 사건들에 관해서는 빠짐없이 선임계를 냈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린 전제의 취지였습니다.
예, 소상하게 그러나 간략하게 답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때 이제 청문회 과정에서 여러 위원님들이 그 부분을 여쭤봐서 제가 담당한 사건 중에서 선임계를 낸 것도 있고 안 낸 것도 있다. 변론한 것은 다 냈다. 그리고 제가 담당한 사건 중에서 제가 변론하지 않은 사건들은 그 변호사 이름으로 선임계를 냈다. 그래서 결국 제가 담당한 사건들은 다 변호인 선임서를 낸 것이다. 이런 취지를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관해서 어떤 의원님은 선임계가 이렇다, 어떤 분은 담당 변호사가 이렇다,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면서 혼선이 있었습니다. 근데 정리되지 않은 채로 그 당시 이제 청문회가 끝났기 때문에 다시 이제 이런 말씀을 나오게 됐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는 지금 정리한 그 내용이 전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럼 오후 질의에서 다시 논의를 하기로 하되 개인 변호사와 법인의 형태를 가진 법무법인의 경우에는 선임이 다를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 잠깐만요.
예, 전혀 다릅니다. 예.
아니 잠깐만요. 제가
이런 문제는 위원장님께서 이렇게 해명식 발언 안 됩니다.
예. 아니 해명이 아니고 예, 알겠습니다.
제가 오후에 시간이 되시면 다시 설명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공정한 의사.
알겠습니다. 예, 그 점은 제가 충분히 알겠습니다. 그래서 후보자는 어쨌든 우리 위원들이 여야 간에 납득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또 위원들은 충분히 오후 질의에서 논의를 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잠깐만요. 오늘 뭐 오전 의사 진행은 이만하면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오후 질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오전 질의는 이상으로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료 제출 요구입니까? 그러면 자료 제출 요구만 하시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지금요, 그 후보자께서 얘기를 하시는데요.
아니, 자료 제출 요구를 좀 해주시죠.
네, 그 자료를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 해명하신 대로 그러면 선임계를 제출한 건이 119건 중에서 어떠어떠한 거다. 그다음에 지금 얘기하신 대로 또 뭐죠? 송무? 관련한 것이 어떠어떠한 건이 몇 건이다. 이거를 내주시면 그냥 얘기가 끝나는 겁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거를 하나 얘기를 해주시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족관계와 관련된 질의서를 냈는데요. 답변이 위원님께서 요구하신 자료는 지극히 사적인 자료로 고인과 후보자 가족의 사생활을 침해할 우려가 있어 제출하기 어려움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러면요. 그럼 와서 얘기를 해 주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 네,
그러면 그렇게 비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사연인지 지금 시중에서 이렇게 얘기를 안 하시니까 시중에서 엉뚱한 얘기들이 돌아다니는 거 아닙니까?
네, 예, 홍 의원님 말씀하시는 취지를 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후보자 측 또 청문회를 뒤에서 준비해 주시는 준비단에서는 위원님들의 그 질의 취지, 제출 요구 취지를 감안하셔서 자료 제출을 적극 해 주시길 바라고, 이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제출이 법적으로 뭐 거부할 수 있다고는 되어 있을 것입니다. 뭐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인사청문 검증을 위해서 여러 위원들께서 자료 제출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을 감안하시어서 사생활의 이유 또는 법령상의 이유를 좀 더 납득할 수 있도록 충분히 설명을 해 주시고 가급적 자료는 충실하게 제출해 주시기를 위원장으로서 당부드립니다.